오늘도 유나 설거지 데이. <laughs>
열심히 하네.
네. 방금 폭풍이 나왔거든요.
그래?
빙수 폭풍.
아까 중국 손님들 <laughs> 엄청 몰려오시던데.
1인 1빙수.
아, 진짜로?
네.
오늘도?
네. 아, 오늘은 거의 1.5 1빙수? 아까 좀 신기한 일이 있었어요.
뭔데?
아까 그 중국분이 저희 그 티셔츠 굿즈를 사고 싶으셨나 봐요. 근데 사이즈를 모르니까 바로 여기 앞에서 홀라당 이렇게 벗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벗었다고? 어디 사람들이 있는데?
네, 다 있는데 <laughs> 벗었어요. 근데 그걸 띠엔이 이렇게 바로 앞에서 이렇게 봤거든요. 저는 여기 있었는데 띠엔은 저 바로 앞에 있었어요. 그래서 <laughs> 띠엔 눈을 보고 이렇게. <laughs> 근데 띠엔 사라졌어요.
띵 저기 있던데 밖에?
아, 진짜요?
앉아있던데?
지금 이렇게 바쁜데.
Hi.
설거지가 많았어요?
응?
설거지 많았어요?
몰라, 유나 하다가 지금 띠인 잡으러 갔어.
잡으러 갔다고요? 왜요?
어. 왜? <laughs> 힘들어서?
아무 생각이 없어요 지금.
근데 여기서 옷 벗은 <laughs> 저기서 옷 벗은 말해줘.
어, 네. 뭐요?
<laughs> 왜 그러니?
아, 너 중국 손님 그냥 혹시 이거 입어볼 수 있냐고. 그냥 응, 괜찮아. 그럼 입어. 입어 볼 때, 오, 사이즈 딱 맞네. 그럼 두 개 샀어. 그럼 계산하는데 깎아줘. 나 아니야, 사장님 아니야. 어떻게 깎아? 약간 사장님 하면 깎아줄게. 어.
뭔 소리야, 잠깐만, 뭔 소리야?
아니, em nói là tại vì là khi mà tính tiền là khách người Trung bảo là giảm giá đi. Em mới nói là không có.
Không, Yuna nói là lúc nãy có khách Trung Quốc mà người ta nói là muốn mặc thử, mà người ta mặc thử ở bên kia luôn, cởi áo luôn.
Ừ. Ừ. Có đó. Mặc chung nhưng mà khi mà lúc cởi ra thì là 그 어떻게 딱 붙이니까 붙였어.
아, 붙어서. 유나가 오해했네.
아닌데 이렇게 벗었는데?
아니야, 아니에요. 원래 안에 옷 있어요.
아닌데.
어디가? 또 어디 도망가?
<laughs>
아니, 밖에서 그 얘기 하던데?
어떤 거요?
그 이빨 뭐 교정기 같은 거 끼는 거 있잖아.
예. 아, 투명, 투명?
그거 깨졌다고 나한테 <laughs> 보자마자 깨졌어.
예.
<laughs> 그것 때문에 우울해하는 것 같던데?
아.
저기 앉아서 깨진 거 계속 만지작 하던데.
<laughs> 그거 만져서 어떡하려고, 그거 깨진 거 계속 만져서.
<laughs> 만지작 만지작. 얘가 깨졌어. <laughs>
그래서 기분이 안 좋았구나.
그래서 지금 말할 기분이 아닌 거야. <laughs> 그래서 빨리 대충 마무리 짓고 간 것 같아.
<laughs> 나 기분 안 좋아. 아까 중국 손님 6명 와서 빙수 6개 시켰다던데?
그 얘기하고 있었어.
아, 그래요?
아, 근데 그 손님들이 저기서 옷을 갈아입는데 유나가 본 거는 여기서 그냥 옷을 벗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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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상탈.
우리 옷을 입었다는 거야.
네.
근데 띠엔을 불러서 물어봤는데 띠엔은 그게 아니라 옷을 위에 겹쳐 입었는데 그걸 벗다가 밑에 안에 있던 옷이 같이 딸려 올라간 거라고.
네. 아, 끌려 올라갔구나, 같이. 그럴 수 있지.
그래갖고 유나는 아닌데? 옷 벗었는데?
아무튼 상탈에서 배는 보인 거잖아요. 배는 본 거잖아요, 그죠?
어제 조금 당황스럽긴 했어요.
어디까지 봤어?
전 등만 봤어요. 등만.
아, 정말.
꼈어.
깨었어?
아, 언니 없네.
아, 두 개로?
아,
<laughs> 반으로 쪼개졌어.
왜 그거 하고 앉았어? 뭐 어떻게 됐어?
어떡해, 몰라.
근데 저거 비싸긴 하잖아요. 좀 비싸지 않아요?
몰라. 얼마인지 나 모르는데.
아마 이빨 모양 떠가지고 하는 거라 좀 비쌀 거예요.
깨졌어. 어떡해. 나 몰라.
깨었어. 깨졌어 아니고 깨었어.
어?
버스가 왔는데?
뭐라고?
이제 시작이에요.
버스가 왔는데?
보자.
단체 버스.
안녕하세요.
<laughs>
비상이다, 비상.
몇 분이야?
13분이요.
13분? 아까 점심에도 엄청 바빴어. 아란이랑 연주랑 같이 커피 마시려고 내려왔거든?
아.
근데 손님이 너무 많은 거야. 그래서 내가 아란이야 다시 올라가. 다 올라가. <laughs> 그래서 위에서 커피 시켜서 먹었잖아. 손님이 메뉴판 이거 가져가도 돼요? 하니까 유나가 안 되는데요? <laughs>
안 될 건 없는데? <laughs>
아니 저 붙어 있잖아. 아, 떼졌네?
네, 뺄 수 있어요, 이거.
<laughs> 아, 뗄 수 있어?
너무 당황스러워. <laughs> 메뉴판 가져가도 되냐고.
왜 뭐라고 하셨는데?
집에?
가져가도 된대.
집에는 아니잖아. 여기.
네. 그래서 안 되는데요?
그래서
이랬더니 사진 찍어 가셨어요.
괜찮아?
안 괜찮아요.
<laughs> 왜 안 괜찮아?
안 괜찮아요.
그거 어쩌다 그래 되는데.
원급 준비 끝나네.
그거 얼마 비싸?
몰라.
비싸?
다시 만들어야 한 것 같아.
비싼 거야?
응.
어이구.
아, 왜 반찬 먹고? 아, 진짜.
뭐 때문에 그래 되는데? 아, 반짝 먹다가?
어, 원래 반찬 안 먹었는데 그 반찬 그냥 열어.
코코넛 커피 6잔이랑 그리고 소금 커피 2잔, 그리고 연유 커피 1잔, 블랙 커피 1잔, 아메리카노 2잔, 그리고 망고 빙수 3개, 코코넛 하나 이렇게. 8분 더 오셔가지고 8명 자리 풀려서 지금
아, 그래? 단체 손님 더 오신 거야?
네.
8분?
잠시만요. <laughs> 어렵다.
왜?
구글에 쳤는데 카페가 안 나와가지고 일행이 다른 쪽으로 가셨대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어떻게 그랩에 어떻게 찍어야 나오냐고 물어보셔서.
아, 그래? 그럼 다른 데로 가셨네?
네. 이름이 비슷한 곳이 있어요.
맞아.
야, 너 잘 왔다. 빨리 와. <laughs> 설거지, 설거지. 자, 가자. <laughs>
Cái này có phải không? Milo.
Em rửa chén đi, mọi người bận. Em biết rửa chén không?
Trời ơi, ở nhà em rửa chén không đó?
À đúng rồi, em biết nấu nữa.
Đúng thế. Để chuẩn bị năm sau lấy chồng.
Khi nào?
Năm sau.
Năm sau em muốn lấy chồng hả?
Đang tập để lấy chồng. Em giỡn á.
Người ta sẽ khen em nhiều.
Trời. Thiệt không?
Ừ.
Rửa chén là được khen hả anh?
Ừ. Tại vì lúc trước anh kêu Hương rửa chén nhưng mà Hương không biết làm. Nên là anh chơi nhiều. <laughs> 설거지 뺏겼는데? 갑자기 엄청 바쁘네 다들?
와, 오늘 제일 바빠요. 네 잔 추가요. <laughs> 대표님, 어디서 안 들려요? 돈 들어오는 소리?
아, 들려 들려. 그래, 가만히 있자. <laughs> 그냥 찍고만 있자. 자, 돈 들어온 소리.
한잔 쏘세요.
Hết hồn.
Sao hết hồn?
Ủa em đang ngó có anh đâu rồi mà thấy anh.
Không phải là qua đẹp trai hả?
Ai trời ơi. Tiểu luyến đúng không?
오늘 갑자기 손님 엄청 많이 몰려왔네?
진짜 어디 뭐 인터넷에 떴나?
그래도 할 건 해야지.
그쵸.
진한삼 프리미엄 6년근 홍삼 스틱.
짠!
이거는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코이티비에서 두 번인가를 진행했었는데 인기가 엄청 많았어. 오늘 영상에서도 누가 홍삼 안 파냐고 댓글 남기셨더라고.
네.
봤어?
오, 아니요, 못 봤어요.
힘들지?
저 진짜 오늘 진짜 너무 힘든 거예요. 이거 카페 직원들한테도 나눠줘야겠다.
오늘 진짜 하나 먹어라.
진짜.
진짜 고생했다 오늘.
인정?
인정 인정.
아, 진짜.
이거는 하루에 몇 개?
하루에 하나.
딱 한 개만. 또 과하게 먹으면 그렇게 또 좋지도 않아. 딱 하루에 한 개씩만 꾸준하게.
진짜 홍삼을 맨날 엄마가 먹어라 먹어라 해도 써서 손이 안 가는 거예요. 근데 요거는 좀 달달해가지고, 근데 저처럼 손발 차갑고 뭔가 혈액순환 안 되는 사람들 먹어도 좋다 그러더라고요. 홍삼은. 몸 따뜻하게 해준다고.
지금부터 한 개씩 챙겨 먹어, 알았지?
네.
다른 직원들도 한 개씩 좀 나눠주자.
네, 카페 친구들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팀장님부터. 팀장님, 또 오늘도 드셔야죠. <laughs> 네.
자, 빨리 한 개씩. 빨빨빨.
아랑짱 이거 드세요. 아니, 아란이가 요즘 고생 엄청 많이 했잖아요.
감사합니다. 아니야, 아니에요.
얼른 진짜.
와, 다 여기 모여있네?
네, 고마워요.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잠깐 기다리세요.
오늘 마양 고생 많았어. 갑자기 와서 설거지하고.
진짜.
Mệt quá nên là lên đây trốn.
감사합니다. 고생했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코이 중대 하나씩 빨리 한 개 먹어. 하나씩 먹자, 코이 중대. 어?
필요해요.
필요해? 한 개씩 먹어, 쭉쭉쭉. 아우, 상남자. 야, 홍삼 저렇게 상남자처럼 먹고 얼굴은 그냥 오만상을 그냥.
나 이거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
응. 약간 배즙 맛 나. 배 들어있더라고.
아, 진짜? 배 농축해.
그치?
<laughs> 아니, 물까지 마셔 뭐.
야, 뭐 홍삼탕 맛이니 홍삼탕?
아니, 여기 아무도 물 안 먹었는데 이거 먹고.
아유,
<laughs> 물 좋아해서 물 되게 좋아하는구나.
핑계 좋았다. 오늘 아저씨도 열심히 돌아다니시더라.
오늘 망고 포장 도시락 엄청 많아가지고.
아, 그래? 아, Hôm nay 파파로냐? 오케이, em xuống chứ?
파파로니안?
파파로냐가 이거 빠빠로.
빠빠로이.
고생하셨어요 이런 거.
아, 빠빠로이 안.
파파로니 아니다.
<laughs> 지금 카페에 손님이 너무 많아서 제가 빨리 나눠주고 올게요. 구매 링크는 아래 고정 댓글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유나데이!